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오늘 맨체스터 가려고 합니다. Easter break라 가지고 일주일 정도 있다 오려고요. 기차까지 한 시간이 한 2, 30분 남아서 일단 배 좀 채우고 가겠습니다. 호이신덕 뭐 어쩌고. 실질적으로 강의는 이제 종강했고 과제 에세이 같은 거 하나랑 시험 한 두세 개? 시험이 5월 달에 한 2개, 6월 달에 하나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시간이 좀 남죠. 제 이제 조카죠, 조카인 리오도 보러 가겠습니다. 베이비시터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좀 꾸며봤습니다. 오랜만에 밖에 나오는 거라 가지고 꾸민 것처럼 보이나요? 가고 있는데 역방향으로 한 2시간 넘게 가니까요. 되게 어지럽네요. Say hi, Leo, say hi. Hi. Hello. 밀푀유 나베입니다. 누나가 직접 만든. Yummy. Yummy.
자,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응.
꼰이 삼촌.
고니 삼촌. 고니 삼촌.
Well done.
It's Leo.
It's Leo.
Yeah, it's Leo.
Hello, Leo.
It's going 삼촌.
<gasps> 고니 삼촌입니다.
꼰이 삼촌.
와인 한 잔.
건배.
건배.
Welcome.
Welcome.
Oh, 리오도 <laughs> forgot about you. Sorry.
육아의 현장입니다. 오늘은 베이비시터. 리오다 리오. 고니 삼촌, 고니 삼촌.
꼰이 삼촌.
응.
마마.
공원으로 이동 중입니다.
산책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꽃이 마그놀리아라고 봄에만 피는 꽃이랍니다. 봄이 왔습니다.
아, 아저씨
리오야, 맛있어?
리오 삼촌이 물어보잖아.
맛있어, 리오야? Nice?
리오. 삼촌이 물어보잖아, 리오한테. Is it nice?
9.
음.
1, 2, 3, 4, go!
이제 맨체스터 Old Trafford 꿈의 극장 지금 경기장 투어를 하러 왔고요. 투어증을 받았습니다. 진짜 3층에 일단 박물관이 있다고 하니까 박물관 먼저 보고 투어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뽕 차오른다, 뽕 차오른다. 가격은 한 30파운드 정도 했습니다. 허기 형님 hi. 이제 트로피를 이렇게 다 전시해놨습니다. EPL 우승한 컵. 지금 유니폼 변천사라 해야 되나? 네. 유니폼 해가지고 누가 봐도 지성이 형님이시죠? 포르투갈도 있고 잉글랜드 하면 또 베컴 아니겠습니까? 프랑스 포그바. 아, 봐봐, 지성팍 해서 한국 유니폼도 이렇게 걸려 있어요. 자랑스럽죠, 참. 여기 이제 legend zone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레전드 선수들이 쫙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피터 슈마이켈, 에릭 칸토나, 바비 찰튼, 로이 킨. 제가 또 피파 게임할 때 맨유를 또 팀 했어가지고 또 다 조금씩 압니다. 맨유 전설들도. 이거 하나 사야겠다. 퍼거슨 코인 하나 했습니다. 기념품으로 하나 챙겨가야지. 가격은 2파운드, 약 3,200원. 데헤아는 192. 데헤아 옆에서 하니까 완전히 난쟁이네. 투어 해주는 거에 한국어가 지원이 됩니다.
That's the largest stadium owned and operated by a club. Wembley's larger, but that's the national stadium. It used to be called the North Stand. We renamed this in 2011. I mean, I like garlic, but that's too much.
<laughs> 경기장 들어오자마자 마늘 냄새가 났는데 그게 마늘 액체라고 해가지고 경기장 잔디 소독한다고 뿌리는 거라 하네요.
<laughs>
뺑슬 신잡. 맨체스터 홈구장에서는 경기에 베팅도 할 수 있다.
In the distance, you might have thought this was a drawing or a...
저기 나오는 물이 뭐 액상 마늘?
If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of the two to you together, I'm
지금은 dressing room으로 가고 있습니다. Thank you. Dressing room.
asked if this is the real Manchester United dressing room, the answer to that is yes.
자, 이제 경기장 터널 입장합니다. 와, 지긴다.
This is for. So this is the new players' tunnel. This is the one we've used since 1993.
피치로 이동합니다. 오늘 경기 한번 뛰어볼까? 경기장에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제 벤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TV에서만 보던 풍경 보이죠?
You're welcome to go and sit in the seats if you wish. Manchester United over there, the visiting team over there.
이제 코치석에 앉아 있습니다. 와, 의자 푹신푹신하네 이거. 아, 호날두 그래 하면 안 된다. 아, 임마 패스 좀 해라 임마. 인터뷰룸에 들어왔습니다. Pressing room이라고 하죠. 네.
Okay, so welcome to the press conference room. This is where we hold press conferences after the game.
Press conference room이라고 합니다.
If
Pressing room입니다. 네, see you.
Bye. See ya.
이제 투어는 끝났고 store 와가지고 잠깐 구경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대포장 배지 하나 샀는데.